자, 보면 음, 어, 이번에는 이제 대칭이동, 평행이동, 뭐 이차 함수의 대칭이동, 평행이동을 어, 잠깐 그게 관련된 문제를 배워보겠는데 어, 간단한데 많이 틀렸더라고요. 이 참 공부를 많이 안 하신다. 어, 공부하셔야 하는데 큰일 났어요, 정말. 자, 이거 y는 x제곱 이렇게 있는데, 아니 여러분 지금 공부 재미없고 재미없고 하기 싫죠. 근데 진짜 공부할 시간이 진짜 여러분 이제 이거 뭐 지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보통 뭐 뭐 중삼에서 중삼에서 뭐 고일 정도 되실 텐데, 어, 개들이 싸우고 있어요. 목, 목줄, 목줄. 오케이. 근데 진짜 이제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 공부 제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러니까 물론 아 고이, 고삼 때는 공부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그때는 뭐 여러분이 뭐 열심히 하고 말고로, 응? 그 뭐 딱히 바뀌는 게 없어. 그때는 그냥 그냥 관성에 따라가는 거고, 실질적으로 여러분 의지로 무언가 바꿀 수 있는 때는 지금 중삼에서 고일 이 기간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실질적인 변화가 있는 건 여거, 그리고 이쪽에서 여러분 의지를 사용하고, 고이, 고삼 때는 있잖아, 여러분의 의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야, 그냥. 그쵸? 그 뭐 가봐야 알겠지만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어 뭐 그 실감을 못 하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 의지, 여러분의 의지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은 있잖아요. 음, 그리고 뭔가 변화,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시간은 뭐 좀 더 크게 말하면 초육에서 초육 또는 초오, 초오, 초육에서 어디까지다? 중삼까지야. 이때 이 기간이 여러분에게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고, 나머지는 그냥 이제까지 이 변화, 이때 여러분이 한 걸로 거기다 뭐 플러스 알파 추가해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 마지막 이 년 정도다, 이, 삼 년이다. 그러니까 좀 열심히 하세요. 어, 재미없는 거 알아. 선생님도 생각해보면 재미가 없었고 솔직히 지금도 재미없을 때가 많아요. 근데 그냥 하셔야 합니다. 그게 진짜 중요해. 아무튼 어, 자, 이거 해주면 y는 x제곱이 이런 모양인 거 알고 있죠? 이 녀석을 어떻게 해요? 내가 예를 들어서 플러스로 이만큼, 어휴 싸운다. 자, 이만큼 음, 이만큼 오른쪽으로 이동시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플러스 이만큼 싸우게 하면 안 되는데 플러스 이만큼 오른쪽으로 이동을 딱 이렇게 시켜. 자, 이렇게 시켜. 그럼 이런 모양 되, 되겠죠. 그럼 이때의 이 식, 새로운 식은 뭐가 되냐? y는, 자, 봐. 실제 좌표에서, 좌표 평면에서 플러스 이만큼 했잖아요. 그럼 x 대신에 뭘 쓴다? x 마이너스 이를 쓰면 돼요. 그래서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 하면은 이 보라색의 보라색 그래프를 나타내는 게 돼. 도대체 이게 그래프가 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 개념이 흔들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봐. 영 다시 영을 내가 만약 있잖아. 영 다시 영을 영 다시 영을 봐. 영 다시 영을 이 방정식에 대입했어. 그럼 어떻게 성립해 안 해? 성립하죠. 영 다시 영을 내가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 성립해 안 해? 성립 안 하지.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얘는 영이잖아. 얘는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안 되죠. 그쵸? 성립 안 해. 왜 성립 안 해? 자, 이 영 다시 영이라는 건 어디 위에 있어? 이 검은색 y는 x제곱 위에 있죠. 어디에 있지 않고 요 위에 있지 않아. 그쵸? 그러니까 이 위에 선생님이 항상 하는 말, 자, 함수의 그래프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다? 수없이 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점들마다 다 뭘 가지고 있어? x좌표, y좌표를 가지고 있는데 그 x좌표, y좌표를 그 함수의 방정식에 대입하면 어떻게 돼야 한다? 성립해야 한다. 뭐라면? 만약 그 점이 그 함수 그래프 위에 있다면. 그쵸? 자, 이걸 지금 이동을 시켜. x의 이 함수 그래프를 전부 다 어때? 플러스 이만큼 이동을 시켜. 그럼 어떻게 돼? 점들이 다 변하겠죠. 원래는 그 위에 있었던 점들이었지만, 그쵸? 이제는 더 이상 이동하면서 어때? 원래 있던 검은색, 검은색 위에는 있지 않아. 그쵸? 새로운 보라색 그래프 위에 있어. 그럼 그걸 위해서 또 다른 식이 필요한 거지. 그 함수식을 어떻게 만든다? 자, 실제 좌표 평면에서 플러스 이만큼 이동했으면 어떻게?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쓴다. 반대로 써주는 거야. 그쵸? 자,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함수 그래프를 만들 수 있고, 그렇다면 만약에 이젠 어 뭐라고 하지? 자, 이것도 지워버리고, 만약에 어 y축으로 움직여. y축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플러스 이만큼 이동시키고 싶어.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원래는 x축에 있었던 게, 아, x축이 아닌 게 아니라 이 위에 있는 그래프들이 어디로 이동한다? 플러스 이만큼 이렇게 이동한다는 거야. 이렇게.
플러스 이만큼씩 계속 이동한다는 거죠. 그러면 그때를 어, 새로운 뭐야? 그래프가, 함수 그래프가 생기겠죠. 이렇게 생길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생기겠죠? 음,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있는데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쓰냐? 원래는 얘가 이 그래프가 y는 x제곱이었어. 근데 어떻게 돼? 이젠 y가 어떻게 돼? <clears throat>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를 써줘. 그럼 어떻게 써요? y 마이너스 이는 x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 y는 뭐가 된다? x제곱 플러스 이가 된다. 오케이? 자, 이렇게 쓰면 되고, 그리고
어이구, 최고. 하빈이 최고.
자, y는 x제곱이라는 게 있는데 이 녀석을 어때? x축으로 어떻게 할까? 대칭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대칭시키면 자, x축 대칭이면 있잖아. y 대신에 뭘 쓰냐면 마이너스 y를 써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 이 변하면 마이너스 y는 x제곱이죠. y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x제곱이 된다. 오케이. 어, y 대칭, 그러니까 y축 대칭은 있잖아요. y축 대칭,
아우, 최고, 최고.
y는 x제곱, y축 대칭, y축 대칭은 자, 원래 생각을 해볼게.
하빈이 최고.
플러스 일에 있던 녀석이 어떻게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잖아. 그렇죠? y축 대칭 이동은 y 대신에 여기다 쓸까?
거기, 저기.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써줘. 그렇죠? 그러면 y는 뭐가 돼? 마이너스 x제곱. 어, 이렇게 하니까 어때? 결국에는 어, 이 y는 x제곱은 어때? 뭐 x, y축으로 대칭해봐야 똑같아지죠? 그렇죠? 어, 왜 똑같아지냐면 y는 x제곱은 뭐다? y는, y, y는 x제곱은 y축의 대칭이야. 대칭이기 때문에 대칭을 시켜봐야 모양이 똑같아. 그러면 이땐 좀 느낌이 달라. 얘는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 녀석은 대칭이 아니야, y축에. 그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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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을 어떻게 할까? 이 녀석을 어, 너무 못생겼는데? 자, 이 녀석을 못생겼어 너무. 자, 이래서 다 쓰고 하는 건데, 어우, 끔찍하죠? 자, 정지를 시키고 해야 하나? 자, 제발, 제발 이렇게 하지 말자. 자, 이렇게, 오케이. 자, 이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대칭이 되잖아, y축에. 그럼 어떻게 어떤 모양이 나올까 생각을 해보자고. 자, 여기 있던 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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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들이 어디로 이동하겠어? 대칭하면, y축에 대칭하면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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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이렇게 이동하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어, 참 만드는 게 이게 이 어, 직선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그냥 비슷해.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대칭이 된다, 여러분. 응? 자, 이때 이 식은 어떻게 된다? 자, 어떻게 된 거야? x가 어때? 여기 있던 엑스 원이 뭐가 됐어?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x가 원래 x라는 좌표가 엑스 원이라는 좌표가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됐어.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준다? x 대신에 뭘 대입한다? 식에는 어때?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 거야. 그렇죠? 원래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었으면 이 x 대신에 뭘 대입한다? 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다. 이 표현은 좀 그렇고, 자, x 대신에 뭘 대입한다? 마이너스 x를 대입하라고. 오케이. 그럼 대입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y인데 그 식은 y는 뭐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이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선생님 마이너스 어디 갔습니까? 자, 이건 뭐냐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크기에서 요 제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제곱을 각각 뿌려줄 수 있잖아. 뿌려주면 요게 된다. 오케이, 아시겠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 어, 원칙으로 이 문제 그냥 싹 다 풀면 된다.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그렇게 풀 수 있어요. 한번 연습해 봅시다. 자, 이거 x축 대칭이라고 했습니다. x축 대칭 뭐죠? 이제 헷갈리면 그 그려 x축. 자, 여기 일 다시 일이야. 근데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일 다시 마이너스 일 되죠? y 대신에 뭐 쓴다? 마이너스 y를 쓰는 거야. 자, 써. Y 대신에 마이너스 y 쓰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제곱. 이게 바로 x축 대칭인 거야. 그죠? x축 대칭 그래프인데, 자, 그러면 여기가 얘가 뭐야? a 마이너스 이거 지난다고 하죠? 대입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이거 풀면 됩니다. 풀면은 우리 a 값 구할 수 있어. 자, 육 번 볼게요. 어, 개 짖는 소리가 장난이 아니야. 자, 빨리 하고 가야지.
자, y는 이엑스 제곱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간다는 건 이거 어떻게 한다? 식으로 하면 y 대신에 뭐 쓴다? Y 플러스 삼. 어, 여러분 선생님이 예전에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원래 이제 제주대, 제주대 수의대, 교원대 수학교과 됐을 때 제주도, 제주도 수의대 됐었거든요. 그때 합, 합격까지 했었는데, 아니 우리 집에서는, 선생님 집에서는 이 제주대 수의대를 보낼 생각이 일도 없었어. 나는 선생님은 동물이, 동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 근데 약간 좀, 어, 자포자기의 생각이 좀 있었어요 그때. 왜냐면 이제 평소에 어, 뭐, 뭐 모의고사나 점수, 시험 점수 나온 거보다 굉장히 선생님은 수능에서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 공부를 안 했죠. 공부를 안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공부를 많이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약간 아 그래도 좀 사람이 좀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공부를 안 해도 뭔가 난 그래도 잘하지 않을까 이런 자신감이 좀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런 자신감이 있는데 사실 근거 없는 자신감이죠. 근거가 조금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안 해서 안 해도 물론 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안 해도 약간 성과가, 안 해도 성과가 뭐 성과가 나쁘진 않을 수 있지만, 이 not bad 할 수 있지만, 그런 상황에서 뭐 열심히 했으면 도, 동일한 조건이라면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면 무조건 성과가 더 좋, 좋잖아. 성과가 성과가 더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적당한 성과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더 좋은 성과를 받을 수 있도록 항상 열심히 해야 하기 때문에 어 그쵸. 아무튼 어, 여기 제주도 수의대 좋았는데, 그러니까 이 갑자기 이 말이 생겼는데, 이 수의대 좋았, 좋았는데, 어, 굉장히 좋았어요. 솔직히 교원대 수학교과보다 더 좋은 선택이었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근데 어, 그때 우리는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저랑 저희 부모님들은 이런 생각을 왜 전혀 못했을까? 굉장히 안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이건, 이건 언급의 가치도, 그러니까 뭐냐면 고려 대상도 아니었어요. 얘는 진짜. 고려 대상. 고려 대상 자체가 아니었어, 우리한텐. 어, 그러니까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그게 원인이 뭐냐. 사실 이게 압도적으로 좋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압도적으로 좋아요. 음, 교원대 수학교과 같은 경우에 끝물이었어. 그러니까 딱 우리 때 선생님이 딱 갔을 때 가장 높은 어, 입결이라든지 그런 상황이 가장 높았고, 그 다음 계속 떨어졌어요. 교사의 그런 뭔가 어, 선호도라든지 약간 연금 같은 여러, 여러 그러니까 교사의 메리트 같은 게 계속 떨어지는 상황이었고, 어, 수의대는 거의 그땐 저점이었고 지금 계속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때 잡았어야 하고 했는데, 어, 왜 그때 더 좋은 거를 우리가 고려 대상으로 생각하지도 않냐? 그때는 이제 저랑 선생님과 선생님의 그런, 어, 부모님이 이쪽에 대해선 전혀 지식이, 지식이 전무, 전무 어떤 부분이 좋고, 그리고 우리 저희 주변에 저만큼 공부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부모님의 지인도, 부모님 지인, 지인이 없어. 이런 거에 대해 고민해 보신 분들이 없고, 그러니까 그분들의 전혀 우리가 그땐 또 유튜브나 이런 것도 없단 말이죠. 유튜브라든지 인터넷도 잘 없어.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상담 받거나 뭐 그럴 수 있는 부분이 없었다는 거야. 그리고 뭐 선생님이 예전에 뭐 학원을 좀 다녔었는데, 재수할 때 학원 다녔었는데, 그때 뭐, 어, 사실 뭐 재수 선생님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재수학원에. 근데 그 선생님한테 제가 만약에 뭐 연락을 드려서, 연락해서 어떤 뭐 조언을 들었다면은 또 달라질 수 있었겠지만, 선생님 그 당시엔 조언 따위는 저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조언 따위는 듣지 않고, 어, 누구 연락을 뭐 한다든지 구질구질하게 연락을 한다든지 그런 건 굉장히 없었죠. 그리고 또 내가 수능을 되게 잘 봤으면은 내가 의기양양하게 연락하면서 아, 나 잘 봤다 이렇게 자랑을 했을 텐데, 자랑을 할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 하니까 연락 자체를 안 했단 말이에요. 연락을 안 하고, 연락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정보를 못 받죠. 정보를 못 받아요. 그래서 아무튼, 어, 무지했었는데, 무지하면은 본인들이 무지한 걸 알아야 하거든요. 근데 그걸 몰랐던 거죠. 생각할 필요성 자체를 못 느끼고 그냥 뭐 그냥 아무 생각 없는 거죠. 무생각, 생각이 없어, 생각이 없어요. 생각이 없어. 생각이 없는 게 이게 어, 저희나 저나 제 부모님들이 굉장히 못난 사람들이어서 그랬다기보다는, 어, 주변에 그런 걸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어. 주변 환경이 굉장히 중요해요. 환경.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데 주변에 그런 걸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 뭐 아무런 그런 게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좀 중학생, 초등학생 친구들한테 이제 공부 잘하는 중학교로 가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은 거기 가면 뭐 반드시 뭐 공부를 잘한다 뭐 그런 것, 어, 약간 그런, 어, 이득도, 이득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이제 여러 가지 환경적인 면에서 본인들한테 이제 더 유리하, 유리하다기보단 더 많은 공부를 하는 사람들을, 어, 주변에 둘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이제, 어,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여러 가지, 어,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뭐 수능 문제, 뭐 문제 몇 문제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메리트가 된다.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들 잘 되라고 그렇게 좋은 곳으로 가라고 하는 거야. 근데 말이 너무 길어요. 죄송합니다. 제 too much talker야. Too much talker기 때문에 좀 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렇게 좋은 고등학교가 아니었, 아니다, 주변에 공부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하면은 여러분 주변에 그래도 뭐 선생님, 고등학교 학교 선생님이라든지 학교, 학교 선생님이나 학원 선생님들 있잖아요. 어, 저라든지, 그렇죠? 학교에도 훌륭한 분들 많으시니까. 아무튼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더 입시에 대하고, 입시에 대해서나 진로에 대해서 어, 일반적인 사람들보단 좀 더 많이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계속적으로 자문을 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문을 항상 구하세요. 자문을 구하는 게 중요하다. 아, 나 잘났다고 그냥 나 혼자 선택하겠다. 독고다이로. 어, 저 사람들이 뭘 아냐. 이런 건 별로 좋지 않아. 이런 태도는. 그렇죠? 항상 우리는 이제 인간은 있잖아요. 계속 어, 그 본인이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결국에는 어, 어, 지나간 과거의 경험들이나 그런 부분에 계속 이어져 온 것이 결국 인간의 어, 그런 어, 약간 학문, 학문이나 기술의 근본이죠. 근본. 선대에서 어, 일어났던 경험이나 지식들을 계속 발전시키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다 만든 게 아니라 그 전에 있던 거를 이어가야 하는 게 그게 핵심이잖아요. 아무튼 아, 말이 또 너무 길어졌어. 죄송. 자, 그래서 음, 그렇게 하면 겸손히 열심히 하시고 주변을 항상 공부 잘하는 사람들로 최대한 많이 두고, 그렇지 않다면은 어, 조언을 계속 구하시라. 그러니까 그게 핵심. 자, 그 다음에 어, 갑시다. 그냥 y 마이너스 삼, y 대신 y 플러스 삼 집어넣으면 되죠. y 플러스 삼은 어떻게 돼? 이엑스 제곱이야. 그럼 야, 이게 됐어. 근데 그 애가 어때? 얘 삼 에이가 얘를 지난대. 그쵸? 그럼 여기다 어떻게 한다? 삼 에이를 집어넣어. 그 다음 a 값 구하면 돼. 끝. 그쵸? 야, 삼은 어디에 집어넣어? 설마 이거 모를까봐 얘기해 주는데 삼은 x에 집어넣고 a는 어디야? y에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면 구, 이십팔, a는 십오 끝. 자, 그리고 여기 보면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해. x축 방향으로 플러스 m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뭘 쓴다? X 대신에 x 마이너스 m을 쓴다. 자, 써봐요. Y는 마이너스 삼 하고 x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얘가 뭐랑 동일해? 요거랑 동일하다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여기서 사는 뭐랑 똑같다? 이 사는 뭐랑 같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과 같다. 끝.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분의 일 x제곱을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삼만큼 이동했다. 자, 마찬가지야. 삼. 이게 원, 완전 원 패턴인데, 이건 뭐 당연히 여기서 문제에서 뭐 이거 좀 모르면은 싹 다 틀리죠. 근데 알면은 싹 다 맞는데 모르면 싹 다 틀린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 음, 오케이. 그럼 그냥 바꿔. y는 이분의 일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하고 얘가 일 다시 m 지난데 여기다 일하고 m 집어넣어. 그럼 어때? m은 어디에? y에. 일은 뭐? x에. 끝. 그쵸? 구할 수 있겠죠? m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삼의 제곱하면 되잖아. 그쵸? m, m값 나오죠? 뭐 이. 그쵸? 그 다음에 구 번 볼게. 이차함수 y는 엑스 삼 x 더하기 이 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오만큼 플러스 오만큼, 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자, 이때 얘는 x는 뭘로 쓴다? 엑스 마이너스 오, y는 뭘로 쓴다? y 플러스 일. 자, 집어넣어. 다 바꿔. 요, 이 녀석을 바꾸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y 플러스 일은 어때? 삼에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정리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꼭지점의 좌표가 A, B라고 하는데, 어이, 시간이 다 됐나? 자, 일단 요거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는데요. 꼭지점 좌표는 뭡니까? 시간이 없어. 이거는 x는 삼 다시 삼 다시 일이죠. 그쵸? 꼭지점 좌표는. 그리고 축은 어때? x는 삼이죠. 그치? 끝. 그쵸? A, B 다 구했네요. 그치? 꼭지점 좌표 x 좌표는 축의 방정식의, 그쵸? x는 c에서 축의 방정식의, 음, 뭐라고 해야 할까? 축의 방정식의 x 좌표죠. 그렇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